우리 집은 삼 대째 내려오는 배 과수원이다. 할아버지 때부터 지금의 나까지 무려 칠십 년이나 유지되어 온 과수원. 아버지는 나에게 말했다. 농사는 일 년에 딱 한 번 지을 수 있어. 평생 농사를 지어도 백 번을 못해. 나에게 주신 가장 큰 유산은 할아버지와 아버지가 남겨주신 칠십 년의 배농사 노하우이다. 안녕하세요. 저는 Chungnam 아산에서 유기농 배 과수원을 운영하고 있는 팔 년차 농부 김후주입니다. 저희 농장의 일 년 순수익은 사억 정도 됩니다. 저희 과수원은 약 만 오천 평 정도의 규모를 갖고 있고요. 나무는 한 천이백 그루가 넘는 수령이 심어져 있고, 아버지 때부터 유기농 배 과수원을 시작을 해가지고 국내 최초로 유기 인증을 받은 과수원이고요. 이십 년 정도 됐다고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아버지께서 배는 완성됐고 사과를 하겠다라고 가셔가지고 그냥 제가 전담을 해서 승계를 하게 됐습니다.
작년보다 좀 빠른 것 같아.
날이 더워서 그래.
지금 이렇게 날씨가 좋아야 또 나머지가 잘 익으니까 이거 빨리 따야 되겠다. 파란기가 하나도 없어.
지금 다 따도 될 것 같아.
어, 다 따도 돼. 작은 거 남길 필요 없을 것 같은데?
깨끗하네. 이거 먹어봐. 유기농은 화학 물질을 일절 사용하지 못하기 때문에 저희 과수원 배는 꺼내가지고 쓱쓱 닦아가지고 그냥 드셔도 괜찮습니다. 유기농이라는 게 이제 친환경 농업 중에 가장 높은 단계인데요. 그 유기농이라고 하면은 보통 소비자분들은 그냥 야생에서 열리는 거 따면 그게 유기농 아니야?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데 거의 삼백육십오 일 매일 돌보고 있, 있거든요. 유기농은 화학 그런 물질을 일절 사용하지 못하기 때문에 대신 사용할 수 있는 유기자재를 사용해서 농장을 관리를 하고 있어요. 이제 그 작업을 하지 않으면은 이 배들은 나무에 달려있지 않습니다. 저희가 벌레를 완전히 박멸시키거나 사멸시키지는 못해요. 유기농이다 보니까 그런 천적이나 자연 환경을 살려서 하기 위해서 이제 초생재배라고 해서 이제 굳이 배까지 가해하지 않도록 잡초들을 이렇게 키워서 생태계를 유지하는 쪽으로 밑에다가 이제 밥상을 차려주는 거죠. 저희는 어떻게 생각을 하냐면 나눠 먹는다고 생각을 해요. 새도 먹고 벌레들도 먹고 그 나머지는 인간이 먹는 거죠. 확실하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거는 그냥 제가 안심이 돼요. 농사를 지을 때. 사실 유기농을 하면은 가장 좋은 분들이 저는 농부분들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 약이 정말로 독할 때는 농부가 그걸 들이마시고 만지고 피부에 이렇게 묻고 이러는 거거든요. 근데 저는 그런 면에서는 되게 자유로워요. 그리고 일단 이렇게 풀이 많다는 거는 탄소를 이렇게 <laughs> 포집한다, 약간 이런 의미가 있기 때문에 유기농 하면은 확실히 저탄소에 도움이 되고요. 저희는 유통 과정도 조금 신경을 쓰는 편이에요. 그래서 탄소 발자국이라고 하는 용어가 있는데, 내가 이 음식을 먹을 때까지 배출되는 탄소를 다 합하는 게 탄소 발자국이거든요. 저희는 직거래를 통해서 탄소를 줄인다든지 급식에다가 대량으로 납품을 해가지고 그 탄소를 줄인다든지 하는 식으로도 유통 과정에서도 저희가 저탄소를 실천을 하고 있습니다. 자연재해라는 게 생기는 게 환경이 파괴되면서 생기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런 부분을 끊기 위해서는 탄소 중립이라는 가치가 되게 중요하고, 탄소 중립을 실천하기 위해서 유기농법을 포기하지 않으려고요. 절대적으로 힘들긴 하죠. 진짜 걸어 다니고 바구니 들 수 있을 때부터 농사 일을 도와드렸었기 때문에 내가 농사를 짓지 않고 그냥 다른 일을 하겠다라고 많이 생각을 한 편이었어요. 그래서 철학과로 대학을 지원해서 이제 학교를 다녔는데, 이제 부모님이 일단은 공부는 좀 나중에 하더라도 농사 짓는 법을 좀 미리 젊었을 때 배워놓으면은 너가 물려받을 때도 괜찮지 않겠냐 뭐 이런 식으로 말씀을 하셔가지고 내려왔다가 공부를 나중에 한다는 것은 불가능하죠. <laughs> 제가 승계를 하게 됐습니다. 진짜 처음에 농사 지러 들어와가지고 아빠랑 맨날 싸우고
예, 일 못한다고 막 도박하고.
아, 진짜 힘들었지.
아, 그러게.
그런 갈등도 되게 많았었죠. 삼 년 동안 이제 아버지한테 이제 투닥거리면서 계속 배워가지고 완전히 승계를 받아서 운영한 지 이제 오 년이 되었습니다. 조부모님이나 부모님 때에서는 그 농사 기술에 대해서 많이 연구를 하시고 노하우를 쌓아 오셨다면은, 저는 경영을 좀 투명하게 하고 직거래를 활성화시켜서 수익성을 높이는 방식으로 개선이 조금 됐죠. 수입 금액이랑 지출 금액 같은 거를 다 전산화를 해서 엑셀로 정리를 한 다음에 보고 있기 때문에 경영에 대한 큰 그림도 볼 수 있고 저희가 중장기 계획도 세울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가장 먼저 했던 일이 그 온라인 스토어를 만드는 일이었어요. 그 전에도 물론 온라인으로 직거래하는 채널들이 되게 많았었거든요. 벤더라든지 엠디들을 통해 가지고 그렇게 많이 팔고 계셨는데, 제가 들어오고 나서는 그 스토어를 만들고 거기에다 집중을 시켰어요. 그래서 제가 직접 운영을 하기 때문에 수익성도 더 좋아진 면이 있어요. 제가 들어왔을 때부터 친환경 학교 급식이 되게 확대가 됐을 때였거든요. 그래가지고 급식이 지금 저희 정품과의 가장 큰 판매처거든요. 매출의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이상은 급식으로 나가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그렇게 되면서 큰 거래처도 생겼고 수익성도 개선이 조금 됐죠. 그렇게 말하면은 좀 아빠한테 미안하긴 한데 아버지가 진 빚을 이제 제가 갚고 있습니다.
어, 힘들죠. <laughs> 그래도 일이 있다는 거에 감사하는 편입니다. <laughs> 어, 안녕하세요. 교육은 다 잘 들으셨어요, 이제? 교육 끝? 어. <laughs> 많이 오셔요. 약간 체험처럼도 되는 것 같아요. 배 딸 때 오시기도 하고 이런 식으로 인원을 이렇게 조달을 하고, 봄에 꽃 폈을 때 뭐 서울이라든지 도시에 계시는 분들을 인터넷으로 모집을 해서 한 삼 일에서 사 일 정도 그 인공수분 작업을 하는데, 일 년 중에 그때가 제일 민감하고 제일 바쁜 시기입니다. 그 외에는 상근하고 있는 외국인 직원이랑 저희 가족들끼리 천천히 이렇게 매일매일 하는 편이에요. 처음에 들어왔을 때부터 초청을 많이 받았었어요. 현장 자문이라든지 청년 창업농 지원 사업 같은 거에 대해서 토론을 할 때라든지 그런 데 가가지고 말씀도 좀 드리고, 신문에서도 청년 농업인 정책에 대해서 기고도 하고, 청년 여성 농업인 협동조합에서 소통정책국장을 지금 맡고 있습니다. 청년 여성 농업인들이 이런 점이 힘들어, 이런 점이 필요해, 이런 거를 다 모아서 제가 그거를 어떤 정책적인 언어로 좀 바꿔서 전달하거나 이제 정리를 하는 일을 하고 있어요. 쫑파티 하셔야지, 책거리. <laughs> 청년 농업인분들 여기 와주셔서 감사드리고, 앞으로 아산시 농업을 <laughs> 이제 책임질 청년 농업인으로 다들 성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화이팅! <laughs>
시설 단가 얼마 들어갔어요?
그 일억 오천오백 들었고 솔직히 저도 임대농장 들어갈까 그 생각한다니까요.
그러니까 민간에서 하기엔 너무 비싸요. 아, 나쁘지 않아요. 그거 진짜 나쁘지 않다니까.
네.
오, 괜찮네.
어. 공주, 당진, 서산 이렇게 일 차로 됐고 이 차가 이제 예산, 부여, 청양 뭐 이렇게 들어가는데 백 평 세동 빌리는데 뭐 일 년에 백이십만 원 잡아놨나?
그거 거의 무료지, 그거는 사실.
당진, 당진이 지금 시행했잖아요.
네, 맞아요.
작년에 시행했는데 거기 들어간 농업인이 일 년에 팔천만 원 벌었다고 하더라고. 순수익으로만.
그리고 incubating이 중요한 게 다 버리고 나와야 되잖아.
비주로 시작하는 건
사실 임대사업 같은 거 정도는 한번 시도해 볼 수 있잖아.
맞아요.
약간 그래서
되게 저렴, 저렴할걸요?
몇 년 전에 뭐 짐 로저스라는 엄청난 대투자자가 와가지고 나는 내 자식들 농사 가르치겠다 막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중국, 미국, 세계 열강들도 지금 농업에 엄청나게 천문학적으로 투자를 하고 있거든요. 비전이 꽤 괜찮은 산업 분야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사실 우리 청년 농업인들이 나중에는 고급 인력이 되는 거예요. 농사가 아무리 스마트팜이 된다고 해도 로보트가 농사를 지을 수는 없어. 난, 난 그렇게 보고요. 어, 농사를 지으면은 내가 늙을 때까지도 은퇴나 막 그런 걸 걱정하지 않고 할 수 있는 평생 직장이 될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도 들었고, 가능성이 무궁무진한 분야라고 생각을 합니다. 재밌어요. 이제 할아버지와 아버지께서 쌓은 노하우 위에 이제 제 노하우를 쌓을 차례가 됐으니까, 저보다 오래 산 이 배나무들과 함께 백 년 전통의 유기농 배도 지키고 환경을 지키는 유기농 농부가 되려고 합니다.